<laughs> 조매한 게 뛰는 거 봐.
뛰어지냐? 몇 센치 뛰었어?
개발했네요. 아유. 내 품에서는 잘 자더니 당신 품에서 안 자는 거 보니까 내가 더 좋은가 봐요.
응. 닥쳐요.
아니, 꼭 인형같이 생겼어요.
나처럼?
응, 당신도 인형같이 생겼죠. 당신은 몬스터 인형. 당신은 너무너무 이뻐서 애니메이션 주인공처럼 멋져요. 슈렉, 피오나. <laughs> 정말 되게 좋아하네, 피오나 해주니까.
잘 먹여놨더니 헛소리로 시끄럽다고 하잖아요. 어, 기지개 한다. <laughs> 얘는 기지개를 해도 배가 땅에 닿이네.
우리 골골이 건드리면 해도 골골골골골.
오토바이가 달려가지고.
골골 소리가 멀리서도 들려요.
응.
<laughs> 귀엽다. 귀엽다.
아이, 귀여워라. 아이, 귀여운 표정이 참 어릴 때 내 모습 보는 것 같아서.
아니, 영상마다 그 똑같은 말을 하면 구독자들이 지겹지 않을까요?
닥치시오. 그 방바닥 배붙이기. 자다 일어나서 바쁘시네요. 그리고 <laughs>
잡혔다. 어, 어, 이빨 물었어. 아이고. 자, 일어서기를 시도해봅시다. 어, 언제 왔어, 마리? 오, 이제 일어서기 가능한데. 자, 마리도 두더지 보여주세요. 두더지, 두더지.
강아지 같아. <laughs>
얘들은 누워서 해.
우리 마리하고 보미는 강아지 같고 당신은 개 같고 <laughs> 나는 천사 같아. <laughs> 귀여운 천사.
아, 진짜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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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캐코드를 때리는데?
맞아, 정신 차리지. 그죠, 그죠, 그죠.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오! 귀여워, 진짜 귀여워.
나도 그래주면 귀여워해줄란가?
응.
<laughs> 아이, 귀여워.
겸댕이, 겸댕이.
이 털진이 <laughs> 털이 있어보니까 <laughs> 그렇지. 여보, 당신 해봐요. 만 원 줄게. <laughs> 아, 귀엽다, 귀여워. <laughs> 쪼매난 게 뛰는 거 봐라.
뛰어지냐? 몇 센치 뛰었어? 기어서 가는 고양이다.
마리 표정 봐. 되게 둔하게 보여, 마리는.
동글동글해가지고.